네, 반갑습니다. 지금 설 연휴 지나고 특징적으로 보실 만한 종목들이 많지만요, 이 투자자분들이 관심이 많으실 만한 이 에코프로 요 종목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초전도체 관련주라든지 아니면 뭐 해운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다음 시간에 조금 말씀을 드리고, 우리는 지금 좀 이차전지에 집중을 해보면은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에코프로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뭐 대기오염 방지, 뭐 친환경 소재 및 이차전지 제조 판매업을 지금 이렇게 영위를 하고 있고요. 뭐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 지주사에 대한 아직 개별적 모멘텀이 좀 이렇게 충분히 있는 것이 아닌가, 요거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이렇게 물적 분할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죠. 에이치엔 뭐 요거 인적 분할된 상황에서 이 지주사 역할이 지금 에코프로가 하고 있지만, 아직까지 뭐 지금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나 뭐 에코프로 씨앤디처럼 뭐 요런 것들처럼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 그룹주 중에서 이 단기적인 이 변동성을 크게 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뭐예요? 바로 에코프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설 명절 전 요 마지막 장에서 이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 중에서는 가장 큰 변동성을 보여준 종목이 바로 뭐였죠? 바로 에코프로였습니다. 이 수급 동향도 상당히 좋았어요. 일단 지금 이렇게 가수급 상으로 보면 이 외국인과 기관 이 순매수가 좀 이렇게 들어왔는데, 이 정규 장 마감하고 이 정산된 수급을 보더라도 이 외국인과 기관에 의해서 이렇게 쌍글이 순매수가 담겨 있고요. 뭐 지금 보시면 뭐 투신도 조금 들어왔고 연기금, 뭐 사모펀드가 조금 들어왔습니다. 근데 특히 지금 이게 외국인들의 이 순매수가 컸기 때문에 이 나쁜 상황은 절대 아닌 것 같다라고 이렇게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 실적을 쭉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, 이 사 분기에는 지금 이렇게 좀 이 적자를 기록을 했어요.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연가 실적을 봤을 때는, 연가 실적 기록했을 때는 좀 흑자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, 뭐 요런 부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지금 컨퍼런스 콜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다양한 뉴스들이 나왔어요. 좀 저는 요거 하나가 좀 아쉬웠습니다. 뭐 비장의 카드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조금 이렇게 텀을 주면서 텀을 주면 요때 발표하고 뭐 한참 있다가 요때 발표를 해주지, 너무 빨리 너무 많이 발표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왜냐면 요런 이슈들 다 같이 나오니까 이 외국인과 그리고 누굽니까? 이 기관들이 강하게 샀습니다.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고, 이렇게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강하게 사다 보니까 에코프로비엠, 에코프로비엠 지금 시가총액 일 위죠. 일 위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지금 이렇게 이 위인데, 이렇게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사실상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주는 것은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뭐 시장이 조금 왜곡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. 근데 에코프로 보시면 지금 이틀간 한 이십삼 퍼센트가량, 이십삼 퍼센트가량 요렇게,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한 팔 퍼센트 이상 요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또 수급도 좀 좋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그리고 어른들 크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고요.
이 컨퍼런스 콜에서도 올해 투자 규모를 일 점 오조 원 이렇게 예상을 한다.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차전지에 대해서 또 긍정적인 이 추심을 지금 제공해 준 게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죠. 지금 이 선거 결과에 불복을 하면서 나는 이제 이 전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면책을 하겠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 소송 결과를 조금 이렇게 지켜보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 트럼프 전 대통령 이 대선에 나오면 이 이차 전지가 조금 이렇게 위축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, 근데 이 면책권을 지금 이렇게 허용을 하지 않으면서 이제 이렇게 대법원까지 좀 갔지만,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런 곤란한 상황에 처한 것이 뭐 이차 전지 관련해서는 좀 이렇게 긍정적인 이 추심으로 작용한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지금 에코프로가 지금 이렇게 일 대 오 이렇게 액면 분할을 지금 이렇게 진행을 추진을 했습니다. 이 주가 부양하는 방법 다양하게 있죠. 뭐 이렇게 실적으로 좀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이 있고, 뭐 액면 분할 방법이 또 있고요. 그리고 또 뭐 무상증자, 뭐 유상증자, 뭐 요러한 방법들이 쭉 있는데, 이 에코프로 액면가가 지금 오백 원이죠. 오백 원인데 이걸 어떻게 한다? 이 백 원으로 지금 이렇게 쪼개면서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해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. 왜냐면 지금 액면 분할이 되면 이 십만 원대에서 조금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저렴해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다. 요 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비엠 지금 이렇게 코스피 이전 추진을 하면서 뭐 주주가치 제고를 이렇게 제공을 하겠다라고 했는데, 확실히 지금 코스피랑 코스피랑 코스닥이랑 이미지가 좀 다르죠. 이 틀린 게 아니라 좀 달라요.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안정적인 실적을 갖고 있는 기업들의 모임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, 이 코스닥은 좀 이렇게 성장성, 이 성장성을 갖춘 기업들의 모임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종목들이 이 실적이 갖춰졌을 때 확실하게 우리는 좀 안전한 종목입니다라고 이렇게 검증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? 바로 이 코스피다. 이 코스피 이전 상장입니다. 그래서 뭐 다들 아시다시피 포스코 퓨처엠도 코스피 있고요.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, 그리고 또 뭐 엘엔에프처럼 이 성장성이 조금 유망한 이 실적까지 좀 갖추고 있는 종목이 이 코스피로 이렇게 간다라고 이런 걸 증명을 해내고, 그를 통해서 지금 코스피 이백이죠. 코스피 이백에 편입이 되면 이 외국인과 그리고 이 기관, 기관의 패시브 자금이 좀 유입될 수 있다라는 이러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이러한 이전 상장 이슈가 이렇게 이슈가 나오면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죠. 근데 제가 서두에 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뉴스가 지금 이렇게 일주일 정도 아니면 뭐 한 이 주일 단위로 뭐 이따 나왔다가 좀 지났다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정말 요 바닥을 강하게 지지할 수 있는 요런 모멘텀이었는데, 이게 한 번에 나온 건 조금 이렇게 아쉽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. 뭐 지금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보유하신 분들 중에서는 조금 위태롭다, 내가 좀 위태롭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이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
그런데 보면은 이 액면분할 같은 경우에는 본질적으로 이 기업 가치가 좀 좋아지는 것은 아니죠. 뭐 이전 상장도 역시나 마찬가지인데 이 주주 친화책을 쓸 거면은 뭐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? 또 뭐가 있겠어요? 바로 이 배당이죠. 이 배당이란 것이 있는데 근데 요런 부분이 없이 이렇게 깜짝 부양할 수 있는, 잠깐 부양할 수 있는 요런 카드를 제시하는 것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어요. 그렇다면 지금 요런 효과가 계속 쭉 이렇게 지속이 될 수 있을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저는 이 에코프로 요 회사를 조금 믿기 때문에 요런 언론 플레이를 저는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좀 시장을 이길 수는 없지만요, 이 시장의 흐름만 이렇게 쭉 잘 타고 간다면 기회는 얼마든지 몇 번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매일 시장 정리를 하고 공부하는 것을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고요.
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단타 매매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든 그냥 그냥 보유하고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. 하루하루 뭐 시장이 오르냐 내리냐 이걸 지금 예측을 한다는 건 사실상 이렇게 불가능에 가깝고요. 당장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. 단 하나 확실한 건 분명히 지금 구간은요, 이 과매도 구간이고요. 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사실은 절대 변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. 최근에 뭐 테마성으로 움직인 종목이나 이 낙폭 과대 종목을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 종목이 이렇게 우하향을 쭉 보여주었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포스코홀딩스, 에코프로, 뭐 삼성, 에스디아이, 엘지에너지솔루션까지 전부 다 이렇게 우하향을 했죠. 그나마 지금 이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이 반등을 보여주긴 했었으나 아직까지 시장 조성자들은요, 이 공매도가 허용이 되면서 이 시장 조성자들은 아직도 이 공매도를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시장에서 계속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의 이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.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시장이 매일 꾸준히 무난하게 쭉 우상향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 정말 잘 아실 겁니다. 그래서 항상 그랬듯이 이 수출 집약 국가인 우리나라로서는요, 이 글로벌 이슈에 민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더욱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. 내일 또 지금 또 밀리는 거 아니냐, 요런 불안감이 지금 팽배해져 있는 시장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손실을 보면서 장기적으로 쭉 끌고 나가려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오전 한 시간 딱 짧게 집중하고 챙기고 쉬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 단타로 이 오에서 십 퍼센트 챙길 종목들은 너무나 쉽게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그 종목을 뭐 바로 어떻게 찾냐고요? 제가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당일 단타 검색식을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 방법을 이렇게 지금 에이치티에스에 있는 이 조건 검색식에 적용을 해봤습니다.
여러분들도 어떤 식으로 매매하셔야 되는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조건 검색 시기는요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시간 종목이 포착이 되면요, 뭐 시간에 상관없이 뭐 장 시작하고 나자마자 아홉 시면 아홉 시, 뭐 열 시면 열 시, 뭐 한 시면 한 시 이렇게 키셔가지고 이 포착된 종목들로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되시면 하루에 최소 뭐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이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능숙하시면 제이의 뭐 월급도 이렇게 가능을 하지만요, 초보자분들은 큰 욕심 부리시기보다는 조금씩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월 한 백만 원 정도만 이렇게 수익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 보는 방법 요거 말씀을 드릴 건데, 첫 번째는 지금 이렇게 타인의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이렇게 실력을 쌓고자 하시는 분들, 또는 내가 직접 이런 종목들로 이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이 조건 검색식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. 이미 받으신 분들도 이 최신 버전이 지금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니까요. 이 최신 업데이트 버전 요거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, 주식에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셔서 제 영상에 요 인기가 조금 많아지게 좀 도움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이 구독 버튼이 사실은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죠. 뭔가 좀 이렇게 얽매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, 뭐 알람 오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은데, 그럼 구독 버튼은 여러분들 괜찮으니까요. 그 옆에 요 좋아요 버튼 요거, 요거 하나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눌러주신 분들은요, 아무 조건 없이 제 직통번호 잠깐 오픈해 드릴게요. 공일공 구구칠사 삼팔이일, 제 개인 직통번호인데요. 여기로 이렇게 설정법이라고 이 세 글자 이 문자 넣어주시면요, 이 당일 단타 검색식 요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제가 이렇게 딱 정리를 해놨어요. 이 당일 단타 조건 검색기 검색식이라고 쫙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 요거 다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요거 요 파일 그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받으셔서 세팅하는데 뭐 한 채 삼 분도, 삼 분도 안 걸릴 거예요. 그래서 요거 그거 그대로 따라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되시고요. 문자 보내주실 때 이렇게 설정법 옆에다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도 말해주시면요, 제가 맞춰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도 이렇게 단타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영상을 지금 뭐 밤에 보시든 낮에 보시든 뭐 시간에 상관없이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한 후에 당일 단타 검색 시 요거 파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여러분들 뭐죠? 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 요거 하나만큼은 꼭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